안녕하세요. 오늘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정말 흥미로운 하루를 집중적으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가격이 하락해서 안 좋은 날 같았는데 사실 그 속을 들여다보면 엄청난 호재가 숨어 있었거든요. 와, 오늘 시장 정말 정신없었죠? 가격은 뚝뚝 떨어졌는데 물밑에서는 미래를 완전히 바꿀 수도 있는 그런 거대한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과연 오늘은 최악의 날이었을까요? 아니면 역사를 바꿀 전환점이었을까요? 자, 그럼 일단 눈에 보이는 것부터 시작해 볼까요? 바로 시장 전반에 퍼진 이 빨간불입니다. 일단 가장 큰 소식은 이거예요. 비트코인이 무너졌습니다. 그것도 3주 만에 처음으로 11만 달러라는 이 중요한 심리적 지지선이 깨지면서 시장에 찬물을 확 끼얹은 거죠. 아니, 그럼 대체 왜 갑자기 떨어진 걸까요? 범인은 바로 트럼프 대통령의 한마디였습니다. 시진핑 주석이랑 회담을 안 할 수도 있다는 식으로 얘기하니까 미중 무역 갈등이 다시 커질 거라는 불안감이 확 퍼졌고 위험자산 시장 전체가 그대로 얼어붙어 버렸습니다. 근데 이게 비트코인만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보시면 이더리움도 리플도 주요 코인들이 다 같이 줄줄이 하락했죠. 그러니까 이건 시장 전체가 조정을 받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였던 겁니다. 자, 이런 상황을 보면 아, 이제 다 팔고 도망가야 하나? 이런 생각 드실 수 있죠. 근데요, 잠깐만요. 이 가격 하락이라는 헤드라인 뒤에 훨씬 더 중요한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 재미있는 부분입니다. 이야기의 긍정적인 측면으로 넘어가 보죠. 바로 스테이블 코인 인프라의 조용한 성장인데요. 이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게 뭐냐면 달러처럼 실제 자산의 가치를 딱 묶어놓은 암호화폐거든요. 그래서 시장의 든든한 버팀목 역할을 해주면 아주 중요한 녀석이죠.
와, 이 숫자 좀 보세요. 3천억 달러. 전 세계의 스테이블 코인 공급량이 이걸 넘어섰다는 건데 이게 지난 1년 동안에만 72%나 큰 거예요. 정말 조용히 하지만 엄청나게 단단하게 암호화폐 생태계의 기초를 다지고 있었던 거죠.
근데 진짜 흥미로운 건 이 스테이블 코인의 역할이 점점 진화하고 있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냥 트레이더들이 거래할 때 잠깐 쓰는 환승역 같은 느낌이었다면 이제는 미니페이 같은 결제 시스템을 돌리는 엔진이 되고 더 나아가서 우리 실생활 결제나 저축, 신원인증까지 책임지는 금융의 고속도로가 되어가고 있는 겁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 이게 확 와닿으실 거예요. 이니텍 같은 회사는 우리가 해외여행 갈 때 쓰는 여권이나 생체 정보를 이용한 신원인증이랑 스테이블 코인 결제를 하나로 묶고 있고요. BC파드는요, 우리가 매일 쓰는 바로 그 신용카드 결제에 암호화폐를 쓰려고 특허까지 냈습니다. 블록체인이 정말 우리 지갑 속으로 들어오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오늘 이야기의 하이라이트, 진짜 게임 체인저가 등장합니다. 바로 미국의 중앙은행 연준이 디파이에 대해 역사적인 발표를 한 건데요. 디파이, 그러니까 은행 없이 사람들끼리 직접 돈을 빌리고 빌려주는 이 탈중앙화 금융에 대해서 말이죠.
바로 이 한마디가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뒤집었습니다. 연준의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가 디파이를 수용해야 할 변화라고 공식적으로 선언해버린 거예요. 와, 이건 정말 그동안 규제가 불확실해서 망설이던 기관 투자자들한테는 이제 들어와도 좋다는 청신호를 켜준 거나 마찬가지인 그야말로 기념비적인 사건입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연준의 태도 변화가 한눈에 들어오죠. 예전에는 디파이라는 혁신을 막으려고 벽을 세웠다면 이제는 전통금융과 디파이 사이에 다리를 놓겠다는 신호입니다. 적대적인 관계에서 협력하는 관계로 완전히 판이 뒤집힌 거죠.
시장은요, 귀신같이 반응했습니다. 월러 이사의 말이 나오자마자 기관 투자자들이 주로 사용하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ETF, 그러니까 상장지수 펀드의 거래량이 8% 넘게 확 뛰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아, 이제 규제 리스크가 사라지는구나 하는 기대감에 돈이 몰리기 시작한 거죠.
자, 그럼 정리해 볼까요? 한쪽에서는 가격이 떨어지고 다른 쪽에서는 엄청난 호재가 터졌어요. 이 상반된 신호들을 우리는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단기적인 투자 심리와 장기적인 펀더멘탈, 그 사이에서 핵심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가격이 좀 흔들렸다고 해서 시장에 대한 관심이 식은 게 절대 아닙니다. 올해 미국에서만 암호화폐 거래량이 무려 1조 달러를 넘었어요. 1조 달러? 이건 기관이든 개인이든 이 시장에 대한 수요가 얼마나 뜨거운지를 보여주는 확실한 증거죠.
투자자들 심리도 많이 안정됐어요. 10월 초만 해도 지수가 21, 그러니까 극심한 공포 단계였거든요. 다 망했다는 분위기였는데 지금은 42, 중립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시장이 패닉에 빠진 게 아니라 이 새로운 뉴스들을 차분히 소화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전문가들은 바로 오늘 우리가 얘기했던 이 트렌드들을 보면서 미래를 예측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연준이 디파이를 끌어안았으니 당연히 이더리움 생태계가 가장 큰 혜택을 볼 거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또 스테이블 코인이 계속 크면 솔라나처럼 결제가 빠른 네트워크가 더 주목받을 수밖에 없다고 분석하는 거죠. 그래서 이 모든 걸 종합해 봤을 때 이 모순적으로 보였던 하루에서 우리가 진짜로 얻어야 할 교훈은 뭘까요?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하루하루 바뀌는 가격은 단기적인 소음일 수 있어요. 하지만 연준 같은 거대 기관의 태도가 바뀌고 기술이 우리 실생활로 들어오는 건 시장의 미래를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장기적인 신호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한 시대를 풍미할 혁신 기술이 있다면 그걸 억누르던 규제기관이 싸움을 멈추고 손을 내미는 바로 그 순간이 그 기술이 진짜 주류가 되는 순간이 아닐까요? 어쩌면 우리는 지금 그 역사적인 순간을 목격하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